안녕하세요 여러분, 바스켓룩입니다. 어, 오늘도 새로운 농구화 리뷰로 찾아왔습니다. 어, 오늘 리뷰해드릴 신발은 우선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이키 제품이고요. 리뷰 영상을 좀 더 빠르게 올려드리고 싶거든요. 진짜 마음 같아서는 하루에 한 개씩 올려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직장인이다 보니 일정들이 녹록치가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번 주는 어, 지금 수요일까지 계속 출장이었어 가지고 굉장히 타이트한 일정이었고요. 그래도 이제 직장인 또 유튜버로서 자존심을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또 열심히 또 영상을 찍게 되었고, 오늘 소개해드릴 농구화는 나이키 제품이고요. 그 다음에 줌코트 드라곤이라는 제품입니다. 국내에서는 발매를 하지 않아서 저는 홍콩에서 수입을 했고요. 어, 중국 쪽에나 홍콩 쪽에 이제 아는 지인들이 있어서 연락을 통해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사이즈는 이백칠십 사이즈 제 사이즈고요. 잘 보이시나요? 제 사이즈시고 품번은 디브이 팔일육육이고 박스는 그냥 일반 나이키 노란 박스입니다. 특이점은 보시게 되면 이 나이키 스티커를 하나 붙여서 준다는 점. 이게 쉽게 뗄 수 있어요. 그래서 떼서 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게 마치 이게 정품이야 라는 인증을 위해서 붙여놓은 스티커인 것 같아서 제가 따로 떼진 않았습니다. 떼진 않았고, 네, 그렇게 돼 있고, 신발을 보시면 짠! 어떠신가요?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제 완전 좋아하는 디자인이거든요. 한번 싹 돌려봐 드릴까요? 짠, 짠, 짠. 짠! 어떠신가요? 한번 돌려봐 드렸는데 개인적으로 제 취향입니다. 왜냐하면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스트랩이나 지퍼 뭐 이런, 그 다음에 뭐 어답트 시리즈들도 그렇고 그런 것들이 들어가면 어떤 느낌을 받는가 하면 일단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깔끔하다, 그 다음에 심플해진다 라는 디-, 느낌을 받습니다. 그리고 뭔가 이런 것들이 달려 있음으로써 뭔가 나는 시-, 내, 나는 특별해 라는 느낌을 좀 받거든요. 남들은 다 신발끈만 있지 난 또 다른 거 있어 라는 느낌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그런 농구화들을 좋아하는 편인데, 이 녀석이 처음 공개됐을 때 아, 이거는 무조건 나오면 산다 했는데 아쉽게도 국내 발매를 하지를 않아서 어, 홍콩 사이트를 뒤져서 구매를 하게 됐고요. 보통 제가 쓰는 해외 나이키는 보통 일본 공홈, 그 다음에 중국, 홍콩 요렇게 세 개 공홈에서 국내에 나오지 않았던 뭐 모델들이나 칼라 디자인들은 제가 보고 구매를 하게 되는 부분이 있고요. 물론 요즘에 워낙 직구를 많이 해주신 분들이 계셔서 이용해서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굳이 어 저는 그렇게 하진 않고요. 그냥 지인을 통해서 이제 구매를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물론 최근에 환율 때문에 해외 직구라는 게 무조건 손해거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녀석은 좀 구매를 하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어 우선 외관적으로는 할 말들이 많습니다. 생각보다 이 농구화는 외관적으로 할 말이 많은 게 어 해외 유튜버들이 되게 괜찮다고 한 농구화 평을 한 녀석이기는 해요. 근데 일단 실착 리뷰가 영상이 별로 없었고요. 그래서 이거를 꼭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싶었던 이유가 그냥 그런 부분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어 외관적으로 디자인을 하신 분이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. 그래서 외관적으로도 할 말이 좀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. 첫 번째 특징이 이 ghost swoosh라고 해가지고 유령 느낌이 나는 나이키 swoosh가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유령 얼굴 같은 느낌이 있는 스마일 모양도 있죠. 양쪽으로 다 있습니다. 양쪽으로 보면 다 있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되게 이 신발의 디자인을 좀 살려주는 느낌이 있고, 그 다음에 이 X자 스트랩이 굉장히 눈에 띄죠. 이게 나이키의 에어레이드라는 모델이 있거든요. 그 에어레이드 모델의 스트랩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스트랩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 줌코트 드라곤에 착안을 해서 넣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뭐 굉장히 스-, 뭐 스페셜한 스트랩은 아니지만 나중에 피팅감 때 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녀석이 멋으로 달려있는 것만은 아닙니다. 그래서 그 부분 나중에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. 나머지는 이름에 걸맞는 디자인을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마치 용의 이빨 무늬 같은 이 느낌의 디자인을 하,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외관도 보시면 마치 그 나이키 코비 뱀 비늘처럼, 이거는 뱀 비늘이라고 보기 좀 그렇고 마치 용의 비늘처럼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. 되어 있고, 그래서 이런 이 부분이 약간 좀 일라스토머 재질에 가깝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피팅감 잡아주는데도 좋은 역할을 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라고 생각을 하고, 다음에 어, 이 outsole 패턴도 이게 지금 보시면 뭐 제가 봤을 때는 다른 정보지에 의하면 뭐 카이리 원에 착안을 해서 뭐, 근데 전혀 아닌 것 같습니다. 카이리 outsole은 이렇게 생기지 않았습니다. 카이리 원 outsole은 제가 아, 꺼내기가 너무 힘드네요. <laughs> 이 뒤에 있는데 이렇게 생기지 않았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부분 아닌 것 같고, 그래도 엑스디알 outsole로 구성을 했기 때문에 어, outsole로도 그 충분히 내구성이 좋은 제품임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이 디자인을 하신 분이 그 나이키 유명 디자이너시죠. 그래서 팅커 할아버지거든요. 팅커 햇필드 할아버지인데, 어, 이 모델의 영감을 받은 게 이제 옛날 농구화와 옛날 테니스화에서 양쪽에 반반을 섞어서 디자인을 착안을 했다고 해요. 그래서 성능적으로도 충분히 테니스화로도 신어도 손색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테니스 하시는 분들도 구매하실 수 있으면 한번 신어봤으면 좋겠고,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팅커 할아버지 이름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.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치 이 농구와 테니스 코트의 반반 느낌의 그 로고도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디테일들을 잘 살려놓은 외관적으로는 농구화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쿠션인데, 기본 줌에어 기반의 쿠션입니다. 그래서 솔직히 쿠션은 별로 기대를 안 했거든요, 개인적으로는. 근데 쿠션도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앞쪽 줌에어 쿠션도 굉장히 소프트한 편이고요. 뒤축은 줌에어를 안 썼을 것 같은데 뒤축 에어 쿠션 느낌도 폼 쿠션이지만 굉장히 어, 풍성한 느낌의 쿠션감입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소프트함이 있는 쿠션감이어서 쿠션감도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굉장히 마음에 들고, 다음에 근데 이 쿠션 시스템은 제가 정확하게 뭐 잘라보거나 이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안에 들었다고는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요. 해외에서도 뭐 줌에어를 썼다는 정도만 나오지 뭐 분해 리뷰나 도면이 나온 게 없어서 그 부분은 네, 그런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쿠션감도 굉장히 소프트하다라는 점. 다음에 피팅감은 어 이게 약간 디자인이 카이리 원이랑 좀 비슷한 쉐입을 가지고 있고, 잘 보시면 코비 포 쉐입이랑 되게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농구화예요. 그래서 뭐 그 농구화다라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기본적으로 피팅감이 좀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꼭 이제 첫 번째 지금 실측치를 보시면 앞쪽 길이감이 짧은 편이 아니거든요. 이게 지금 첫 번째 shoelace 시작점이랑 이 처음 시작점 길이가 지금 보시면 팔십삼 밀리미터입니다. 여기까지 팔십삼 밀리미터인데 짧은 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피팅감이 좋습니다. 그 이유가 이 에어레이드에서 받은 이 X자 스트랩입니다. 이게 X자 스트랩이 개인적으로 부상 방지를 첫 번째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한 이유도 있는데, 이게 X자 스트랩을 풀고 딱 신발끈만 조였을 때는 피팅감이 약간 잡아주는 느낌, 약간 헐렁한 느낌이 있습니다. 근데 이 X자 밴드 딱 착용하는 순간 이게 딱 발에 붙는 락다운 느낌이 바로 딱 옵니다. 그래서 아, 이 녀석이 이십 퍼센트 모자란 피팅감을 딱 잡아주는 느낌을 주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. 그래서 그게 상당히 마음에 들었던 피팅감 중에 한 부분이고요. 어, 사이즈는 이백칠십 밀리미터 기준으로 이백육십육 밀리미터 나옵니다. 그러니까 거의 반 다운을 하셔야 맞는 길이감이고요. 발볼은 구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인 발볼 사이즈거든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길이감을 맞추실 거면 반 다운을 추천을 드리고, 다음에 어, 발볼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정치수를 신으셔도 무관하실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정도 추천을 드리면 될 것 같고, 진짜 개인적으로 이 X자 밴드가 신의 한 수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다음에 접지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엑스디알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내구성이 일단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신발 밑창도 보시면 굉장히 좀 하드하고 그다음에 탱탱한 outsole 소재를 썼고요. 그래서 내구성은 괜찮을 거다. 그리고 실제로도 테니스화로도 아마 신으셔도 충분히 야외에서 신으실 수, 이쁘게 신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제가 테니스화를 농구화로 리뷰를 해드린 적은 여러 번 있거든요. 근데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. 일단 기본적인 로우 컷들의 접지들이 잡아주고, 거기에 기본 쿠션 시스템들이 농구화에 맞는 시-, 농구화와 비슷한 쿠션 시스템을 착용하는 테니스화여서 어, 테니스화들도 충분히 농구화로 검토해 보실 수 있으면 신으셔도 될 것 같다라는 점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제가 테니스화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두 개 정도 리뷰를 해드렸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도 인스타로 보시면 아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녀석도 접지는 굉장히 상측에 속한다라는 점, 그래서 충분히 마음에 드실 거고, 그렇다고 뭐 백 퍼센트 잡아주는 접지는 아닙니다. 완전 빡빡빡 이건 아닌데, 그래도 충분히 뛰는 데는 지장 없을 정도의 상측 쿠션, 어, 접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문제가 이제 가성비인데, 왜 가성비가 문제가 되는가 하면, 기본적인, 어, 가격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. 그렇게 높지가 않고, 그래서 충분히 만약에 정발이 됐다면 한 십사만 원대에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지금 환율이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이 녀석을 구매하는데 거의 한 십구만 원 정도 들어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 물론 십구만 원 값어치를 하는 농구화라고 생각을 하지만, 그래도 국내 농구 동호인들이 이거를 십구만 원 주고 해외 구매를 하기에는 다른 애, 다른 농구의 선택지가 너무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고, 스트랩을 한번 떼봐 드릴까요? 한번 떼봐 드리면 이렇게 양쪽 두 개 떼게 되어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굳이 음, 하나의 단점을 뽑자면 스트랩이 있는 제품들은 언제 제일 불편한가 하면 신발끈을 조일 때 가장 불편합니다. 왜냐하면 이 자꾸 신발끈이 찍찍이에 붙어가지고 거슬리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모든 스트랩이 있는 부분들이 그렇지만 좀 불편한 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거 말고는 진짜 제가 오래 신은 농구화 중에는 거의 탑 레벨, 저희 한 세 손가락 안에는 들어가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농구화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해외 구매로 구매하실 수 있으면 어, 환율이 조금 떨어졌을 때, 그리고 세일을 할 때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홍콩 공홈의 컬러는 총 세 가지입니다. 어, 이 녀석이 메인 기본 가장 퍼스트 컬러고요. 두 번째가 약간 노란색이 디자인된 컬러가 있고, 마지막 세 번째가 브레드 컬러가 있거든요. 검정에 빨간 포인트가 들어간. 그래서 그 녀석 총 세 개인데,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컬러 가장 마음에 들어서 샀고요. 그 당시에는 노란색 컬러 들어간 거는 세일도 했었기 때문에 어, 그 부분 감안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어, 줌코트 드라곤 리뷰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. 아마 다음 농구화는 어, 가장 빨리 지금 할 농구화 리뷰는 아마 카이리 플라이트랩 파이브가 되지 않을까. 어, 카이리 플라이트랩은 제가 가장 만족하는 저가형 가성비 농구화로 계속 쭉 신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전작들과 어떻게 좀 달라졌는지, 어, 그리고 어, 가성비 농구화로서의 또 어떤 자존심을 지킬지 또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고요. 어, 지금 구매를 한 녀석이 도니슈를 구매를 했는데 오늘 취소가 됐어요. 도니슈 포가 구매를 했는데 취소가 돼가지고 도니슈 포는 조금 더 걸릴 것 같고요. 왜냐하면 이미 많은 분들이 리뷰를 하셨기 때문에, 그래도 뭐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리뷰를 하긴 할 건데 다시 재구매하기까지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걸릴 것 같고, 그다음에 중국 브랜드가 이제 하나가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녀석까지 하면 이제 앞으로 두 개, 세 개 정도 또 빠르게 리뷰를 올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리뷰는 이걸로 또 마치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